자, 합성함수가 무엇인지 일단 살펴볼 건데요. 자, 먼저 준비된 함수 fx 함수와 gx 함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 함수는요, x에서 y로 가는 함수고요. 이게 무슨 뜻이야? 정의역 x, 공역 y라는 얘기죠. 그리고 gx 함수는요, 정의역 y, 공역 z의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요러한 새로운 기호 표시가 나와 있는데 요 동그라미, 뻥 뚫린 동그라미는 합성했다라는 기호 표시입니다. 그래서 G 합성 F 뭐 요렇게 읽으셔도 되고요. 합성함수 그냥 GFX라고 읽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G 합성 F를 시켜봤어. G 합성 F를 했더니 X가 정의역이 되고 공역은 Z가 돼요. 중간에 Y 어디 갔어요? Y를 거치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도출되는 함수값은 Z에서 나타날 거다. 그래서 표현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G.F라고 했죠? G 합성 F를 했을 때에는 왼쪽 함수에다가 오른쪽 함수를 집어넣었다라는 개념으로 들어가면 되고, 계산은 반드시 오른쪽에 있는 함수를 정의역의 형태로 바꿔서 앞에 있는 함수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환 법칙 성립 안 해요. F 합성 G하고 G 합성 F하고 달라. 근데 결합은 성립해. 결합 법칙은 순서는 바꾸는 게 아니고 그냥 괄호 묶이는 거죠. 왜냐하면 합성함수 자체가 합성 뒤에 있는 애를 왼쪽에다 합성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괄호의 위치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뭐 괄호 이렇게 해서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오른쪽에 있는 게 계속 왼쪽에다 합성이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결합 법칙은 성립합니다. 요 I 누구라고 그랬어? Identity function. 항등함수입니다. 항등함수는 어떤 함수하고 합성을 해도 그냥 자기 자신이 나와버려요. 내가 어떤 함수하고 합성을 했는데 자기 자신이 나와버려. 그럼 얘는 항등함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등함수하고 이 함수는요, 교환 법칙도 가능해요. 원래는 교환 안 됐었죠. 교환 법칙도 가능합니다. X에서 Y로 함수인데요. 그러니까 가장 일반적인 X 자리에다가 누군가를 넣어서 계산을 샤샤샥 해가지고 나온 애가 Y였죠. 요렇게 가는 게 우리가 배웠던 함수란 말이야. 그런데 역함수는 뭐냐? 말 그대로 거꾸로 정의역에 y 집어넣고 x를 나오게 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어떤 함수가 1대1 대응이 됐을 때 역함수가 존재해. 왜 그러냐면 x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고 함수값을 찾았어. 거꾸로 1대1 대응해야지만 y를 넣고 역함수를 집어넣었을 때 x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기본 조건은 바로 1대1 대응이다. 그러면은 1대1 대응이어야 역함수가 존재해요. 그래서 생긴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횟수 자리에 마이너스 1이라고 들어있는데 마이너스 1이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자, 어쨌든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Inverse라고 읽어요. F inverse다. 그래서 inverse function이 바로 역함수입니다. 자, F inverse는 어떻게 됐어? 우리가 보통은 X에서 Y로 화살을 뽕 하고 쐈단 말이야. 그런데 역함수는요, 마치 Y에 화살을 맞았던 애가 변수, 정의역처럼 들어가서 X라는 값을 끌어내요. 그래서 X는 F inverse Y다. XY의 자리가 바뀐 것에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